진짜 가문의 영광이다 이거는. 근데 사원에다가 이렇게 대문을 딱 박아놓고 이게 얼마라고?
60만 바트.
60만 바트. 저 멀리서 음악 소리가 들리는데 원래 여기 집 앞에서 시작을 해서 이렇게 사원으로 쭉 가는 거예요. 곧 안녕하세요.
안녕.
<laughs> 머리 아파요?
하?
머리
머리, yeah, 아파요.
아파요? <laughs> 왜요?
I'm drinking last night.
<laughs> 사실 술을 많이 마셔가지고. 어제 야시장 했던 사원 있거든요. 거기서 진행을 한다는 것 같아요. 그쪽으로 좀 걸어가고 있습니다. 아니, gas station. 시험해?
I think it's
까호.
it's a don't have a gas long time.
저기 강아지, 강아지, 강아지. 조심해. 조심해. 오, 시기. 그러면 안 되지. 오, 왜 우리야? 왜 일로 와? <laughs> 와, 진짜 크다, 크기는. 왜 쳐다보는데? 왜 쳐다봐? 아주 동물의 왕국에 아주 닭도 있고, 소도 있고, 강아지는 뭐 기본이고, 이 고양이도 있고, 수코타이입니다, 여러분. 참 조용한 동네다, 진짜. 수박을 파시네. 근데 되게 웃긴 게 여기가 위치가 사원이 있는데 여기 바로 옆이 장례식장이래요. 야시장하고 막 축제 분위기인데 이쪽은 되게 엄숙한 분위기여서.
เอปุเรตุกปาจันโตปนาระโส คายุโกภวะอภิวาสนาติเลสเนกังวุตตาปจายโน อาโลธรรมาวัฏอันติอายุวโนสุขัง
저분들은 누구지?
นี่มาจากไหน ไอ้นี่มาจากไหนอะ
아, ไม่เข้าใจ <laughs>
โอ้มา ถามว่าอยู่ไทย คน ไทยหนูเป็นคนที่ไหนล่ะ
아, 콩เกาหลี
เกาหลี ลูกชายก็อยู่เกาหลี โอ้ยพูดไทยได้เยอะๆสิ โอ้ยหล่อจัง
아, 아,
พอได้เขาเรียน แต่มันไม่เย อะ
<laughs>
นี่เอาเงินมาทำบุญ ลูกชายไปทำงาน 8 ปีแล้ว หล่อเหมือนหนูนะหล่อหล่อ หล่อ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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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วัตถุมงคลนะคะรูปหล่อคล้ายนะคะหลวงพ่อทองสปาโต
세 바퀴?
저 뒤에?
<laughs> 나 춤 못 춰.
빨리 옆에. 아! 어, 좋아, 좋아.
춤 진짜 잘 춘다, 다들. 전문가야, 역시.
<laughs> 좋아해. 오빠 같이 있으면 나도 너무 좋아해.
<laughs> 이제 한 바퀴 돌았습니다. 노래가 왜 신나지? <laughs> 노래가 신나, 짜증나.
<laughs> 춤춰!
<laughs>
이거는 마음속의 리듬을 깨워는.
대문 만든 다음에.
아, 저쪽 대문.
아, 헐?
가볼까?
근데 요즘 세대들도 저런 태국 전통춤 배우나? 학교에서?
요즘 세대들? 모르겠네?
여기도 MZ 세대 막 이런 거 있나?
근데 우리는 MZ를 안 부르고, 그냥 Z, Z, 응, Generation Z.
Z? Z generation?
응. 이문이야. 아직 완성되지도 않아.
아, 이거야?
응. 공사 중.
아, 지금 짓고 있는 거야, 이걸?
응.
이게 너희의 가문? 맞지?
응, 응.
사원 앞에 대문을 하나 만들고 있는 거예요. 기부라고 해야 되나, 이런 걸? 진짜 가문의 영광이다, 이거 하는데. 사원에다가 이렇게 대문을 딱 박아놓고 이름을 다 새긴다는 거잖아, 여기다가.
아마 큰 금액 기부하신 분들은 아마 새길 거야.
아, 이게 얼마라고?
60만 바트.
60만 바트? 엄청 비싼 거 아니야?
근데 그 60만 바트 만약에 다 남으면은 그냥 기부로 드린대, 사원한테.
아, 진짜?
음.
여러 가지 의미가 담겨 있는 문이네요, 여기. 아, 근데 가문이 이렇게 많다는 거 아니야?
<laughs>
사람들 엄청 많던데, 어제도 그렇고.
우리 가문은 좀 커가지고 그래서 가능한 것 같아.
아, 이거 여기다 갖다 놓는구나. 그래서 진짜 한 가문이 그래도 이렇게 막 유지 잘 되고 서로 마음이 통한다는 게 보면은 참 쉽지는 않은 건데 대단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문화에 대해서도 한 번 더 배우고 좋은 기회인 것 같습니다.
บุฟเฟ่ อาหาร food food.
아, 아하, 오케이, 그. 뭐야?
이거 오빠는 20바트 빼봐. 모아봐.
모으라고?
20바트.
여기 남아있는 돈들을 이제 뽑아가지고 이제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돈이 많습니다. <laughs> 금배가 이거 얼마일까? 이걸 이제 기부하는 거지?
끝났습니다, 여러분.
저희 가문의 행사는 끝났고 이제 할머니 집으로 돌아가서 짐 정리하고 치앙마이로 돌아갈 준비 하려고 합니다.
응. 네.
어떻게 행사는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여기가 뭐라 해야 되냐? 할머니의 고향.
고향. 응.
그래서 이런 것도 하고, 그리고 또 처음 경험해보는 것도 있어서 좀 흥미롭고 재밌었습니다.
응. 응.
그러면 저희는 치앙마이에 가서 다시 시작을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바이.